안녕하세요, 미미예요. 어, 오랜만에 제가 옷을 샀어요. <laughs> 네, 어, 요즘에 이렇게 안쪽에 가을 겨울철에 입을 수 있는 이런 스웨터 같은 옷을 너무 사고 싶어서, 어, 찾고 찾다가 폴로, 네, 그리고 걸즈를 샀거든요. 이번에 제가 원래는 해외, 해외 직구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해외 직구는 못하고, 어, 지금 최저가 검색을 해갖고 정말 생각보다 좀 저렴하게 사기는 했어요. 어, 이게 헌트 네이비고요. 오자마자 <laughs> 너무 이뻐서 입었고요. 나머지 하나를 더 샀는데, 어, 배송비가 있으니까 이번에 두 개를 샀거든요. 요거는 레드. 네, 그래서 요게 사이즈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하거든요. 네, 우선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음, 처음에 헌트 네이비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서 그거는 바로 get했고, 어, 나이가 든, 들었는지 이제 빨간색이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어, 제가 산 게 걸즈다 보니까 처음에 이거 딱 이렇게 받아보고 너무, 너무 조그만한 거예요, 얘가. <laughs> 그래서 어, 잘못 샀나? <laughs> 그랬는데, 어, 지금 제가 산 거는 라지 사이즈고요. 네, 걸즈여서 라지 사이즈면 제가 평소 사사 반에서 오가 조금 안 되거든요. 사사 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일부러 조금 그 허리 라인 정도에 올 수 있게, 어, 생각해서 요걸 샀고 조금 타이트하고 하게 입고 싶어서요. 네. 그리고, 어, 면이어서 저는 조금 많이, 어, 뻣뻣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뭐지 폴로 매장에 갔을 때, 어, 그냥 성인 여성 거는 이 면 부분이 되게 조금 빳빳하다는 느낌이었는데 걸즈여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어, 생각보다 이거 느낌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십이에서 십사 세. 색깔도 레드가 너무 쨍하지 않게 약간 다크한, 여기 지금 카메라에는 약간 밝게 비치는데, 어, 약간 톤 다운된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입으면 이것도 생각외로 이쁠 것 같아요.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헌트 네이비 입었거든요. 얘는 워낙, 어, 여기 이 폴로에서 요, 워낙 유명한 색깔이니까 기본, 기본으로 제가 산 거고요. 어, 지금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 여기 배꼽 <laughs> 좀 민망한데 <laughs> 여기 그 바지를 입었을 때 약간, 어, 크롭티 정도로 제가 입고 싶어서, 어, 팔을 내리면 요 정도고 팔을 올리면 요렇게 살짝 보여요. 여기 정도가. 네. 그래서, 어, 조금 민망할 때는 안쪽에 조금 그 기본 티 정도를 입고 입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어, 놀러 나갈 때는 <laughs> 네, 약간 배 보여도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네, 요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팔 길이도 보시면 요렇게 딱, 지금 저는 이렇게 딱 붙는 스타일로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샀는데, 조금 약간 넉넉한 걸 원하시면 이 길이도 약간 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배 부분은 충분히 가릴 수 있게, 그러니까 엑스라지를 사시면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지금 팔 부분도 제가 딱 뻗었을 때 한 요 정도 딱 손목 라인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네, 그냥 제가 보통 일할 때는 요렇게 걷고 막 일하는 스타일이어서 팔이 너무 이렇게 긴 걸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음, 팔이 딱 떨어지는 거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두 개 정도 요렇게 열고 하면 조금 자유롭고 브이넥처럼 보이고, 어, 여기를 좀 잠궈 볼게요. 그러면 되게 단정해 보이더라고요. 음, 이렇게 잠궈서, 단추가 걸즈여서 되게 조그만해요. 요렇게 잠그면 네, 요런, 요런 스타일. 네. 음, 생각보다, 어, 걸즈 치고는 되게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레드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자, 레드 입었는데요. 어, 지금 화면에는 제가 볼 때는 약간 조금 다홍색 비슷하게 지금 화면에는 보이는데, 어, 실제로 봤을 때는 약간 톤 다운된 레드예요. 네, 요것도, 어, 저는 이렇게 밝은 색도 좀 쨍한 색도 잘 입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네, 요것도 마음에 들어요. 요것도 안쪽에 바깥쪽에 뭘 걸쳐서 입어도 되고 단추를 다 잠그면 요, 요런 상태고요. 네, 그 다음에 보통 한 목이 답답하면 요렇게 열어야 되니까 한 두 개 정도 해서 하면 요런 느낌. 그리고 길이는 당연히 같은 사이즈여서 똑같아요. 딱 여기 허리 라인까지 네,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당연히 팔 올리면 여기 옆구리 잘 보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지금 걸즈를 제가 처음 샀는데, 어, 생각한 것보다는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조금 이렇게 체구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지금 라지 사이즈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 좀 핏하게 입으시는 걸 원하시면 라지 사이즈, 그 다음에 아, 약간 조금 넉넉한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엑스라지 사이즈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바깥쪽에 뭔가를 걸쳐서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네, 우선은 이렇게 괜찮나요? 요것도 팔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여기까지 딱 와서 요거도 이게 코트나 이런 데 바깥쪽에 이렇게 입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네, 실내에서는 요렇게 그 봄, 가을에는 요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겨울철이니까, 어, 안쪽에 요렇게 입고, 저는 원래 어떻게 입을 생각으로 사왔냐면 이 버버리 조끼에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약간, 약간 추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고, 그 다음에 이거랑 제가 레이어드 해서 입는 게, 어, 저번에 자라에서 샀던 거, 요거를 같이 지금 완전 추울 때 아니고 한 영하 한 이, 삼 도? 이 도 정도까지는 요렇게 두 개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잘 입고 다니거든요. 이게 바깥쪽에 요렇게 입어도 네, 이뻐요. 안쪽에 레드 포인트가 있으니까 요렇게 네, 입으려고 네, 샀어요. 괜찮나요? <laughs> 네, 요렇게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어, 두세 개 입는 게 조금 그렇다 라고 하면, 어, 지금 빨간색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요런 무스탕하고 같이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제가 딴 데는 돈을 잘 안 쓰는데, 어, 이렇게 외투에는 좀 돈을 <laughs> 좀 쓰는 편이거든요. 생각 정말 많이 해서 이렇게 사는 편인데, 어, 요거도 몇 년 전에 구입해서 지금 정말, 어, 네, 잘 입고 있는 옷인데, 이것도 안쪽에 이렇게 레드 포인트나 아니면 저 헌트 네이비 이렇게 입어도 되게 이쁜, 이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있어도 지금 충분히 포인트 되고 네, 이쁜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겨울 패딩의 기본이죠. <laughs> 블랙 패딩. 네, 블랙 패딩 요것도 이건 그러니까 안쪽에 이렇게 포인트 되는 색깔이 있으면 이렇게 입어도 네, 얘도, 어, 포인트 되니까 이렇게 패딩하고 가볍게 이렇게 안쪽에 입어도 약간 이렇게 배가 나와도 크게 네, <laughs> 상관없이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냥 대충 묶어서 대충 묶어서 이렇게 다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다녀도 얘는 안쪽에 포인트 되는 게 생각보다 조금 약간 얌전하고 싶으면 그 헌트 네이비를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고, 지금 약간 포인트 되게 겨울이니까 포인트 되게 입고 싶으면 이렇게 레드. 그래서 어 그냥 일반 티셔츠보다는 얘가 보온성이 조금 더 있으니까, 니트여서 보온성이 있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시작한 것까지 <laughs> 네, 보여드렸고요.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